주전 580년 이스라엘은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더군다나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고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 허약자들입니다. 농사조차 지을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땅을 경작할 수 없게 되다 보니 이스라엘 땅 더욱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이스라엘에는 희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절망의 탄원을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절망을 끝낼 수 있는 방법, 오직 한 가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리고 강림하소서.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오시면 막다른 골목에 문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역사하시면 절망이 기쁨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 이사야 선지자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의 삶에도 산과 같은 거대한 벽이 가로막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탄원의 기도를 올려야 됩니다. 주님, 하늘을 쪼개시고 내려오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어할 때, 때론 너무 어려워 앞뒤가 꽉 막힌 상황에 놓일지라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강림하십니다. 오늘 본문 5절부터 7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산을 앞에 두고 먼저 자기들의 죄를 인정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의 강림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기 어려운 거대한 산 앞에서 먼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와 잘못을 인정한 것입니다. 내 탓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 하늘을 쪼개시고 내려오시옵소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소서. 주님, 하늘을 쪼개시고 내려오시옵소서. 기도한 가운데 오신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